<laughs> 토마토 엄청 달아, 이네야. 난 토마토가 이렇게 다른 거 처음 봤네. 아우, 달어. 아이고, 김도 맛있게 솔솔솔솔. 잘 찍어.
연기가 올라와가지고 뿌연데?
어, 내 거. 아니, 좋은데, 아주 좋은데. 이건 이네 건 지글지글 소리도 나네. 응. 응, 요 위에 또 올려놔. 응.
또 섞어야지.
음, 야채를 먹었으니까 이제 고기 먹어야지.
응.
이게 한꺼번에 자르는 게 아니라 자르면서 먹는 거래더라고.
음.
난 들리는 거 싫어서 이거 시키기를 잘했네.
거기에 매운 소스나 이런 거 묻혀서 먹던지 그래.
우리 집 홈.
응. 응. 간장 오이시.
후추는 자기네가 올려서 왔구만.
오이시? 오이시?
음,
맛있으면 또 한 번 와서 먹어.
건이네 오면 와야지.
응, 얘 가기 전에.
음,
한국에서 소를 많이 먹어가지고 요즘에. 근데 여기가 훨씬 싸긴 싸.
응, 그러니까.
고기 부위를 바꿔서.
이게 더 잘 익어서 좋네.
음.
엄마는 그렇게 얇은 거.
응, 응.